농산업의 농식품에 국한되지 않고요. 식품이 기반이게 되겠습니다만 농산업의 상품 동향과 그다음에 지금 이 순간 특히 내년도에 먹고 살 일, 여러분들이 MD든 바이어든 또는 여러분들이 quality manager든 아니면 supplier side에 계시든 간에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어떻게 마진과 가격과 상품 차별화, 신상품 이런 이야기들을 하나의 농업 기반의 베이스를 두고 어떻게 풀어가야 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백그라운드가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달드리는 현장의 이야기는 저의 백그라운드 속에서 발생되고 있습니다. 책에서 베껴온 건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26살 때 배추장사, 껌장사부터 시작해서 흔히 얘기하는 바이어, 점장 이런 것부터 시작하고요. 물류 까대기 이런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풀무원에 넘어가서 외식과 관련된 grocery와 외식과 관련된 식자재 이커머스 비즈니스 모델 만들고 여러분들 혹시 계시겠지만 이제 올가라는 브랜드 만들어서 올가 사업하고 그러다가 이제 IMF 터지면서 외국계 기업이 우리나라 사업 기업들을 인수할 때 코카콜라 코리아라는 부분에 들어가서 이제 콜라 장사, 브랜드 마케팅, 세일즈 마케팅 이런 부분을 하고요. 그러다가 이제 또 다른 좋은 일이 있어서 다시 월마트로 넘어갔고 그 다음에 이마트로 넘어갔고 이런 유통에서 MD, 점장, 마케팅, 상품 개발, 사업 전략 이런 부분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 마지막 직장 생활이 이마트에서 이마트 브랜드 마케팅 글로벌 소싱에서 글로벌 소싱을 통해서 브랜드 마케팅으로 연결시키면서 피코크나 노브랜드의 이런 프로토 매니저 팀장 출신이기도 합니다. 이후에 직장 생활 청산하고 제 회사를 설립해서 사업 범위를 두 가지 있어요. 비비고라는 외식 사업, 그래서 길거리에 구멍가게 식당 사장 출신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에마고라는 온라인 사업도 하고 하면서 법인체를 두 개를 만들어서 실제 사업을 운영했던 그런 경험도 가지고 있고, 지금은 트레이딩은 이제 다 청산하고 공익 국가사업, 지방정부 사업, 그 다음에 해외 사업에 관련된 공공기관 사업개발, 사업전략개발 이런 쪽에 중점적으로 뛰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또 해외 사업, 원조 사업, 즉 ODA 쪽에 필이 꽂혀서 그쪽 사업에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백그라운드 속에서 여러분들하고 오늘 실제 유통, 물류, 이걸 농업 기반에서 관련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지 농산업이라는 도시 식품사업 동향 그냥 간단하게 보시지요. 우리나라 식량 자급률 높게 됩니다. 그냥 먹고 살만합니다. 그리고 곡물 자급률이 떨어지는 것 같아하고 식품 자급률은 어떤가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한국의 고령화가 1등, 전 세계적으로 1등 되면서 인구는 감소하는데 식품의 제조 생산량은 마냥 늘어나갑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꼬맹이들이나 민지나 꼰대들이나 배고파서 굶어 죽을 일은 없다. 이것이 우리나라의 식품산업입니다.
그리고 더 이상 상품이 안 나와도 좋습니다. 이것이 우리나라 식품 유통 물류의 현장인 거지요. 그 지난 20, 30년 동안에 유통은 이렇게 발전 들어왔습니다. 저쪽에 맨 처음에 85년도에 이쪽 야쿠르트 아줌마라고 하는 브랜드를 가진 요 백에 들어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는 부분에서 지금 2022년도, 23년도에 저 로봇 같은 이제 전동 자동차 타고 다니는 저 박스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 이것이 상품의 흐름인 거지요. 우리나라 역사입니다. 저것이 고객의 니즈고, 그죠? 흔히 이런 사업 진행을 들어왔습니다. 그러다가 그냥 이런 일이 벌어지면서 천지개벽인 것 같지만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들이 일 업무에 주간 업무에 월간 보고에 내년도 사업 전략에 반영해야 될 사안이 이겁니다. 고금리, 돈 쓰는 거 하지 마십시오. 은행에서 돈 빌리는 거 하지 마십시오. 고물가 저마진, 원가 절감하십시오. MDW 두들겨 패세요. 그냥 vendor 두들겨 패고 value chain에 있는 공급망 두들겨 패서 가격 어떻게든지 낮추셔야 되겠지요. 배달 물류 위축, 배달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라스트 마일이 마냥 잘 나가는 사업은 아닌 거지요. 온라인이 살 길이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온라인 이미 레드 오션입니다. 들어가는 족족 곤두박질하고 있고 대한민국 대기업 온라인에서 돈 번 기업 아직 한 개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한계기업 도산과 사업기업 구조조정 맞지요. 지금 할 수 있으면 살아남기 전략으로 사업기획 바꾸십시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사업 다각화한다. 천만의 말씀. 잘하는 거 하나만 더 잘하십시오. 자, 이것이 그냥 농산업 기반이든 우리의 직장생활이든 유통 물류든 그냥 이게 대책입니다. 2023년도 현장 전문가들이 얘기해요. 쉽죠? 그죠? 굉장히 쉬워요. 구구절절 신상품 이상한 그 작년도 데이터 뭐는 이거 하지 마시고 그냥 여기 하세요. 돈 쓰지 마시고 돈 빌리지 마시고 후드려 쳐서 가격 깎고, 예. 요거에 맞추면 된다고 합니다. 이거를 굳이 안 믿고 근거를 대라 그러면 베인앤컴퍼니라고 하는 전 세계에서 유명한 컨설팅 어쩌고 저쩌고 하시는 분들이 하는 이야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영어로 이렇게 써놨죠. 한글로 바꿔봐요. 판 뜯어 고쳐라. 생산지 뜯어 고쳐라. 유통물류 뜯어 고쳐라. 라스트 마일 서비스 다 뜯어 고쳐라. 요 이야기거든요. 그렇죠? 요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 갖고 굳이 지금 꼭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만 나타났냐? 천만의 말씀 안 그래요. 이 이전에도 있었습니다. 다 실제로 이걸 사업에 옮기는 거. 우리나라 유통물류, 전 세계 유통물류에서 가장 쫄딱 망한 나라 중 하나가 일본입니다. 잃어버린 20년 이후에 유통물류 부동산 기업들이 폭망해버렸습니다. 그 중에 살아남은 유독 하나의 유통기업이 있었으니 이들이 비즈니스를 어떻게 만들었느냐, 이렇게 만들었어요. 산지, 전처리 센터, 유통물류센터, 그것도 상품의 다변화, 그리고 매장에 보내서 만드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신선식품이라고 얘기하든 가공식품이라고 얘기하든 외식이라고 얘기하든 내식이라고 얘기하든 뭐 그 용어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가 이런 인프라, value chain을 헤드 전략으로 장악하느냐, 그것이 중요한 거죠. 실제로 여러분들 요거 코로나 때문에 제가 2020년 초반, 그러니까 코로나 직전에 지금 뉴욕에서 벌어지고 있는 외식업체의 변화인데 이들은 이제 성숙시장으로 들어가고 있고 우리나라가 코로나를 겪으면서 급속도로 변하는 외식과 grocery의 융복합된 grocerant의 변화를 한 모델인 겁니다. 뉴욕시에 있어요. 자, 매장입니다. 이쪽에 온장, 우리나라식으로 얘기하면 냉장, 온장이 있고 왼쪽에 음료가 있고 카운터가 있고 저 안에 그냥 앉아 들어가서 먹을 수 있는 그냥 좌석이 있습니다. 냉장, 서양식이기 때문에 차갑게 먹는 샌드위치나 뭐 이런 가장 간단한 것들이죠. 우리나라 같으면은 여기에 김밥, 떡볶이 뭐 갖다 놓을 수 있겠지요. 온장, 우리나라 같으면 곱창찌개 갖다 놓을 수 있겠지요. 왼쪽에 커피, 우리나라 같으면 여기에 냉수도 있고 탄산물도 있을 수 있고 커피도 갖다 놓고 다 갖다 놓을 수 있겠죠. 요렇게 해서 계산하고 들어가면 이제 안에 들어가서 먹는 그런 식당입니다. 자, 이것이 흔히들 얘기하는 길거리 서민형 식당입니다. decent하게 먹는, 한 끼에 10만 원씩 먹는 고급 레스토랑 말고요. Decent, 그러니까 간단하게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서민형 레스토랑입니다. 편의점이라고 안 그래요. 레스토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이 슈퍼마켓이냐 식당이냐 이런 문제가 발생되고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grocerant라고 표현하기도 하지요. 자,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는데 더더욱이나 여러분들 아마 이 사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구내식당입니다. 보셨죠? 자, 여러분들 구내식당 저렇게 변하고 아까 얘기한 길거리에 있는 일반 외식점, 식당이 아까 여러분들이 보신 대로 바뀐다고 치면은 농산물, 흔히 얘기하는 농산물 1차 상품, 2차 가공식품, 그 다음에 물류 유통구조, 그 다음에 물류 사업체, 유통사업체 송두리째 바뀌겠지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미 지금 관찰하고 계시는 것처럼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 심지어 농협까지 다 매장이 식당형으로 바뀌고 있지요. 그렇죠? 이미 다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 이제 구내식당이 이렇게 바뀌고 길거리 외식업체 바뀌고요. 1인형 1.5인 사람 구조로 사람 전략형, 거기에 메타버스가 들어가고 메타버스 주문형이고 메타버스 체험이 들어가고 로봇가 갖다 날르고 주문도 테이블에 앉아서 딱 하거나 지금 스마트폰으로 주문하라고 하는 게 짜증나지요. 그럴 필요 테이블에서 그냥 주문하면 되겠지요. 자, 이것이 인프라가 바뀌었고 이런 유통구조가 상품 구조가 사업 전략이 다 바뀌었을 때 과연 여러분들은 흔히 얘기하는 직장 생활에서 내가 직장에서 살아남을 수, 안 잘리고 살아남을 수 있겠느냐, 이제 이런 문제에 봉착하게 되는 거죠.
이것이 하나의 현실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런데 이게 남의 나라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들 가까이 있는 이마트 24만 가더라도 이마트 24입니다. 자, 들어가죠. 셀프 계산대 예전에 다 계산해 주다가 지금 인건비 아끼다 보면 다 네가 해라. 네가 갖다 놓고 네가 계산하라. 다 사람 시키지요. 그리고 값은 다 올리지요. 이거 불공평하지 않으세요 혹시? 그렇죠. 고객 서비스는 어디로 다 가면 다 셀프로 시켜놓고 가격을 올리고 있고요. 담배 파는 데만 사람이 지키고 서 있고. 자, 편의점 안에 웬 햄버거 가게, 편의점 안에 웬 스타벅스가 됐지요. 여러분들 지금 길거리에 있는 편의점이 뭐 하는 데인가요? 하는 거지요. 식당이죠. 아시죠? 밤에 술집인 거 아시지요? 됐지요. 이것이 편의점입니다. 자, 한국형 버전이 되죠. 다 바뀌어요. 상품의 기본적인 내용들과 사업구조, 물류 유통구조가 송두리째 다 되게 됩니다. 이미 벌어지고 있어요. 이걸 못 맞추다 보니까 못 맞추니까 나자빠지고, 그래서 이마트도 이렇게 해놓고 이 value chain 전체를 장악을 아까 일본처럼 장악을 하지 못하고 버벅거리다 보니까 매장 이마트에 돈 떨어져가지고 매장 10개 지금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이마트가. 지금 이 순간에. 이런 상황으로 벌어지고 있으니 그럼 이것이 지금까지 우리가 바라본 지난 20, 30년 동안의 우리나라 산업의 변화입니다. 해외에서도 변화. 자, 이거 들어갑니다. 농산물 원물, 이제는 밭에서 나 뿌리 달려있고 흙 묻어 있는 게 아니라 이제는 어느 지역의 온라인으로 쿠팡, 칼리, 이마트 가도 배추, 무, 시금치 다 이렇게 팝니다. 그중에 이렇게 팔지요. 밀키트라고 하지요. 레디밀이라고 하지요. 자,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어디에선가 근무하고 있겠죠. 이걸 유통이고 물류라고 합니다. 그렇죠? 여기를 생산지라고 합니다. 1차 산물이든 가공식품이든 생산이지요. 그러면 누군가가 딜러가 있겠지요. 브랜드 packer가 있겠지요. 자, 이거를 20년대, 30년대, 10년 전처럼 외부청으로 해서 너는 도매상이다. 너는 생산자다. 너는 물류 유통업체 벤더다. 나는 유통업체에서 온라인도 오프라인 여기서 있는, 과연 이렇게 삼분법을 생산자, 유통업체, 소매업체 이렇게 나눌 것이냐. 과연 지금도 그게 통할 것인가. 생산지, 산지에 가면은 지금 정부 시책에 의해서, 지방정부 시책에 의해서 사업의 모델과 상품이 이렇게 개발되어 있습니다. 이미 개발되어 있어요. 이거를 실질적인 시장에서 돈으로 환전할 수 있는 비즈니스 채널, 비즈니스 모델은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어디인가 지금 속해서 근무하고 계십니다. 그렇지요? 이런 상황에서 지금 브랜드 packer라고 하는 부분, 식품으로 치면 CJ건 대상이건 오뚜기건 지금 황당해서 죽으려고 그래요. 이걸 어떻게 연결시켜야 될 건지. 수입 물류 뒤집어졌지요. 내수 지금 상황에 어떤 상품이 어떻게 돼야 될지, 온라인은 또 뭔지, 이런 상황이 들어가면서 시장에 소매, 실제 적정, 플랫폼, 온라인 플랫폼이든 오프라인 플랫폼이든 플랫폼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변신하고 있고, 국가가 끼어드는 사업, 그다음 민간이 끼어드는 사업, 사회적 기업, 이런 가치 기준이 섞여나가면서 시장이 변신하고 있지요.
이 틈바구니에서 아까 말씀드린 한 일본의 유통기업이 산지에서부터 매장까지 value chain을 컨트롤 타워 하나에서부터 다 장악 들어간 이 기업만이 일본의 10대 유통물류 기업 중에서 살아있는 딱 하나의 기업, 이온그룹이라고 하죠. 저 80년대 후반 90년대 중반까지 일본 세이유에서 배우고 세이유에서 객원사원으로 가서 근무했었습니다. 나중에 월마트로 넘어갔죠. 그 회사 없어졌어요. 변신 못한 유통 그룹이 없어져 버렸어요. 저는 처절하게 봤어요. 농촌 기관 무너지고 그 value chain 다 무너지고 유통까지 무너져 없어지는 거. 부동산 거품과 같이요. 지금 이마트, 롯데가 같은 비슷한 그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죠? 요런 환경 속에서 여기 나와 있는 생산지 상품 이렇게 만드는 거죠. 이게 생산지 상품입니다. 1차 상품입니다. 그 중에 산지에 있는 프로세싱 센터, 전처리 센터를 통해서 가공에 들어가는 이런 제품군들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리고 이것이 외식과 연결되어서 이런 사업들로 연결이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다 왔어요. 저 시장의 실체 주인공들이 누구냐는 거지요. 유통물류에 있는 우리들입니까? 생산자입니까? 국가기관입니까? 아니면 외식업체 셰프입니까? 아니면 셀럽이라고 하는 딴따라입니까? 아니면 굳이 영어로 쓰면 인플루언서들입니까? 여러분들 지금 홈쇼핑이든 방송이든 스마트폰이든 온라인이든 다 두들겨 보십시오. 지금 이 순간 갈비탕을 제일 많이 팔고 있는 임성근이 생산자이든가요? 그분이 MB 출신이든가요? 그분이 누구이지요? 지금 김치 누가 만들어서 팔고 있지요? 여러분들 유통과 물류와 생산 기반에 있는 기존에 우리가 전통적인 classical한 이런 산업 부분에 있다고 그러면 지금 핵심적인 MD와 상품 개발을 누가 하고 있지요? 나중에 메타버스까지 다 떠넘길랍니까? 그 로봇의 여기 계신 모두가 로봇의 종놀이 하실라요? 하는 거죠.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할랍니까 하는데 처절한 이슈가 있죠. 전 세계 농어민이든 중소상인이든 공통하수는 어디다 팔지? 에게 무슨 값이 이래? 50년, 40년 동안 계속 이래왔는데 지금 10년 차도 지금 이렇게 가실랍니까 하는 거죠. 실제 농촌에서 농촌 생산자가 받는 실제 소비자 가격 지불액의 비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end user와 shopper에서 소비자 단에서 5만 원을 지급했는데 어떻게 된 이야기인지 모르지만 생산기지에서 10,000원밖에 안 간다고 하면 이거 어디로 가냐 얘기. 여러분들 지금 어디에 근무하고 계시죠? 그럼 어디 있어요 도대체? 도매시장인가요? 아니면 산지 수입상인가요? 아니면 여기 있는 컬리가 43% 떼어간다고 치더라도 그래서 마켓컬리나 쿠팡이 문제가 있나 이마트가 문제가 있나 어디가 있나 5만 원 지급하는데 어찌 저쪽으로는 10,000원밖에 안 가지?
이런 상황 속에서 실제 이런 전체적인, 그러니까 없어졌죠. 이 블랙홀을 없애버리겠죠. 아마도 블랙홀이 돈이 이로 다 흡수된다 그러면 이 블랙홀을 하는 사람, 그거 블랙홀의 역할을 하는 사람, 그 사람이 돈 벌겠죠. 그렇죠? 비즈니스 논리이기 때문에 민주주의. 그렇죠? 이런 상황 속에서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value chain 이걸 다 뜯어 고쳐라. 자, 기본적으로 산지라는 개념이 무엇이냐. 그럼 산지에서 실질적으로 그걸 유통으로 시장으로 내보내기 위한 준비 단계의 센터, 뭔가든 푸드든 아니면 식량센터를 뭐라고 표현하든 간에 그 다음에 타겟 시장을 어떻게 잡아서 결국 소비자한테 그 연결시키라는 거는 4등분해서 저 시장을 송두리째 다시 판을 다시 짜라. 이걸 누가 해야 되나요? 그렇죠. 아까 일본에서 이온그룹이 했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농협이 해야 될까요? 아니면 이마트가 할까요? 롯데그룹이 해야 될까요? 아니면 중앙정부나 지방정부가 해야 될까요? 이 판을 다시 짜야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계신 분들 각각의 개인, 각자의 일 속에 있는, 여기 있는 나는 점장이야, 나는 점포에 있는 매장 담당이야, 나는 야채 담당이야, 너는 가공식품 담당이야, 나는 물류 담당이야, 물류 담당도 난 지게차 담당이야. 어린 반푼도 없지요. 세상 바꾼다고 하는 거죠. 그렇죠. 이게 월급쟁이의 한계입니다. 지식은 있으나 알 것 같으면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 알긴 알되 자기가 바꿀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는 거죠. 이것이 우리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다 보니까 결국적으로 유통의 전문가들이 가르쳐주는 것이 다 모여봐. 카테고리라는 개념을 도입해라. 옴니채널. 이런 이야기들이 지난 10년 동안 흘러왔던 것들이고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하면서 수도 없이 공부하고 배우고 다녔던 그런 내용들입니다. 바뀌었나요? 그렇죠? 지금 다크 스토어라고 해서 이마트든 홈플러스든 롯데든 매장에서 슈퍼 매장에 식당이 막 들어와서 융합 들어가고 계산대 안에 식당이 있고 카트 끌고 쇼핑하면서 커피도 마시고 안에서 쇼핑하면서 온라인 주문해가지고 배달도 시키고 이제 다 융복합이지. 여러분 O2O라고 O4O 어쩌고저쩌고 다 알잖아요. 자, 그런데 그거를 바뀌고 있는데 돈 벌던가요? 하는 거예요. 돈이 안 되고 마진이 부족하니까 결국 서플라이어 공급자 푸드로 치고 무슨 농산물을 43% 마진을 소매업에서 취하고 그럼 벤더는 뭐 먹고 살고, 아 그러니까 5만 원 어디론가 가겠지. 이런 일이 발생되는 현실 속에서 어찌할라요 하는 부분에 실제적인 생산 지역에서의 이야기, 그 다음에 여러분 소매에서 가장 핵심적인 이슈, 상품 다르게 만들어라. 산지에서 아까 얘기한 블랙홀을 없애서 물류 유통 구조를 장악해라. 그게 잘 안 되니까 joint business plan, 협업하고 MOU 체결하고 이런 일 하자. 이런 일 나오는 거죠.
이런 걸 좀 일찍 깨달았던 이온그룹 그렇게 한 방에 해서 살아남았고요. 이거를 물류 route, 물류 루트와 연결시키면 좋아. 그렇다면 생산기지 속에서 기본적인 집배센터의 상황에서 여기에 central 이게 MFC, micro fulfillment 용어 장난 뭐 어쨌든 간에 이게 각자 집으로 바로 집으로 갈래, 경유할래, 외식을 경유할래 하는 이 물류 과정을 보십시오. 돈이 다 어디로 가? 비용이. CJ, 쿠팡, 물류센터, 거기에서 수백 명, 한 센터에 수백 명씩 일하고 있으면서 자금화율 맥시멈 30%, 사람으로 해야 되는데 1인당 지금 시가로 1인당 일용직 일당 13만 원. 이런 일이 발생이 되니까 이 산지에서 이쪽 소비자로 넘어오는 거품, 비용, 구조, 어떻게 이걸 커버할 거냐 하는 건데 이 의사결정을, 이 그림을 누가 그려서 전체적으로 수익 모델을 만들 거냐 하는 거가 대표이사일까요? 오너일까요? 아니면 우리들처럼 실무자일까요? 삼진선다형 지금 답 쓰세요. 답 나오죠? 누가 이걸 바꿀 수 있는 사람? 딱 한 명밖에 없죠. 월급쟁이는 안 되겠지요. 그렇죠. 자, 이런 상황이 되니까 알긴 알겠는데 어디 행동으로 오기가 쉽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직업, 여러분들 직업입니다. 직업. 어딘가 있겠지요. 해야 할 일. 그래서 제가 내년도에는 다 아는 내용들이니까 이대로 사업계획 다시 뜯어고치시고 이대로 농사짓고 이대로 하십시오. 특히 내년도에. 물류비요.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영광군에서, 안동에서 무슨 수로 상품을 써가지고 전국 서울 수도권 전국 인구의 46%, 소비적인 70%면 지역에다 갖다 파실랍니까? 이쪽 서울권으로 가실랍니까? 장사하시려면 상품 팔려면 다 일로 가야 되겠지요. 자, 그런데 영광이든 안성이든 울산이든 이쪽에 순천에서 서울권 수도권으로 상품 보내려면은 트럭으로 12톤, 8톤 트럭에서 한밤중 고속버스 타고 들어와서 배추 가고 무 가고 그 다음에 가공식품 만들어서 유모차 만들어서 저 영광에서 서울까지 와가지고 그 물류비 다 내고 나면은 15만 원, 20만 원, 8톤 트럭 물류비 다 내고 나면 뭐 먹고 살라고요. 자, 그러니 기본적으로 이쪽에서 벌어지고 있는 사업의 전략, 상품의 전략, 어떻게 상품을 만들어야 되고 고쳐야 되는지 다 뜯어 고쳐야 된다. 여기 있는 5가지를 쫙 읽어보셔요. 제가 일부러 영어로 썼습니다. 한글로 써도 어차피 안 할 것. 그냥 영어로 썼으면 있어 보이기라도 하려고. 1번 중에 1번 보셔요. 그냥 downsize merchandise. 배추 이따만 거 만들지 말고 김치로 만들어서 조그맣게 만드세요. 그것도 1인용 김치로 만들어서 보내면 됐죠. 그러니까 답이 쉽지요. 해법이 쉬워져요. 문제는 이제 할래 안 할래. 그리고 누가 할래? 농협은 하기 쉬워요. 인프라가 이마트보다 엄청 좋은 그 infrastructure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국에. 생산기지와 거점과 물류와 소비지에.
그러니까 이마트가 답답하지요. 이걸 어떻게 해요? 옛날에는 그냥 한 방에 몰아서 바잉 파워로 싸게 팔았지만 지금은 그런 게 통하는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그냥 한 페이지로 오늘 여러분들한테 메시지 전달해 드릴게요. 상품을 last mile, end user, shopper 쪽에 다 가까이 가세요. 그쪽 비즈니스 사업 전략을 만드시고요. 상품은 아주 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만드세요. 지금 여러분 어디쯤인가 있겠지요. 카테고리별. 그렇죠. 요 기본적인 모식도 속에서 여러분들이 현재 value chain, supply chain을 어떤 분야에서 일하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만약 산지 쪽에 계신다고 하면 제일 먼저 1년, 2년 내, 3년 내에 요 전처리 센터를 싸그리 갖추세요. 거기에 할 수 있으면 밀키트와 레이드밀까지, 공장까지 갖춰주세요. 정부 지자체가 돈 줍니다. 저거 하면. 이걸 갖춰졌다. 그러면 조직화시키세요. 조직도 어떤 조직이요? Quality, CS, 광고, 프라이스 이 조직 만드세요. 대개가 보면 모든 기업체, 일반 소매 유통, 대기업 빼고는 중견기업 이하는 전부 이 조직이 없어요. 퀄리티 관리 조직도 없고요. 고객 관리 조직 없고요. 광고 조직도 없고 가격 관리 설명 없어요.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에 이마트든 그리고 이 순간에 네이버든 마켓컬리에서 제일 잘 팔리는 참기름이 뭘까요? 1+1 하는 거예요. 거기에 스토리텔링 어쩌고 저쩌고 뭐 인플루언서 어쩌고 저쩌고 하지 마세요. 싸게 파는 게 제일 잘 팔려요. 됐죠? 이 상황 속에서 가자 이거죠. 자, 여러분들이 산지 기반에서 비즈니스를 하신다고 산지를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중간 벤더 역할을 한다 그러면 이 물류 라우팅을 가지고 물류 사업을 반드시 필수 사업으로 끼고 들어가십시오. 그리고 중앙정부에 돈 달라고 그러고 사람 키워달라고 하세요. 지방정부. 그렇죠. 요 작업을 들어가십시오. 만일에 영광군이라고 그러면 영광군수가 해야 할 일입니다. 영광군수님이. 거기는 주무관은 절대 하지도 못해요. 주무관은 시비만 걸어요. 괜히 생산자들한테. 돈 어떻게 썼네. 영수증 왜 이 모양이야. 우리가 지금 이 수준에 갈 수 있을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자체 믿고는 산지 개발이 안 됩니다. 그래서 민간 기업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왜? 돈 벌어야 되니까. 그렇죠. 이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사업 전략, 상품 전략 어떻게 꾸밀 건지 하는 내용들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농사란 개념입니다. 이제 여러분들 virtual, smart farm 너무나 잘 알죠. 이미 굳이 저쪽에 가서 남도 지역에 가서 전라남도 충청도까지 농장에 가서 상치 안 키워요. 그냥 매장에다 도시에다 갖다 놓습니다. 그걸 vertical smart farm하고 막 이런 얘기가 가버려요. 이렇게 매장에 들어와요. 독일 사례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도 시작됐어요. 레스토랑도 옥상에다 이렇게 키워서 그냥 자급자족 해버려요. 이른바 자급자족 도시에서 버티컬, 그것도 스마트.
여기다 이거 거기다 뭐 농약 안 치고 오가닉 아닙니까? 거기다 동물성 식품 다 빼버리면 그게 비건 아닙니까? 거기에 할랄 인증 조금 붙이면 그게 할랄 아닙니까? 그렇지요? 왜 도시에서 왜 못, 도시죠? 도시에서 이렇게 얘기하면 이게 비건 식당이 나오고 여기 할랄 식당이 나오고 이게 오가닉 식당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농산업 기관 value chain이 송두리째 바뀔 수 있다는 걸 염두에 두고 지금 내년도에 어떻게 할 것인가 이 이야기를 가는 거죠. 거기에 브랜드 붙여주시고요. 온라인 오프라인 이미 나눈다는 건 의미가 없어요. 이미 이 순간 여러분들은 온라인 오프라인 다 섞여가지고 이거예요. On to, 오, 뭐, 포, mergence, 어쩌, 융복합, 뭐 용어에 헷갈리지 말고요. 그냥 우리는 그냥 뭔가 꽝판 다 섞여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렇죠? 시장이 바뀐 거 보셨지요? 팔아야 돈 되지요. 내년도로 살아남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요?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라스트 마일 배달 서비스요. 자, 그렇게 잘 나갈 것 같아 배달 서비스 거꾸로 미국발 거꾸로 집니다. 우버 어쩌고 저쩌고 쿠팡 이츠 거꾸로 집니다. 메쉬코리아 5천억짜리가 1년 사이에 800억으로 태풍도 없이 이제 완전 휴지값 됐어요. 민지 세대든 중년 세대든 꼰대 세대든 요구사항은 많이 커지겠지요. 그래서 소비자 중심으로 사업 만들고 비즈니스 하실랍니까? 소재 중심으로 하실랍니까? 다 전략이 바뀌겠지요. 한 사람한테 많은 걸 파실랍니까? 소비자를 늘리실랍니까? 여러분들 시장 공부하시면 바로 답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출이라는 개념도 있지요. 이것도 저것도 잘 모르겠다 싶으면 내년도는 눈 딱 감고 그냥 1+1에 매달리십시오. 다 모르겠다 그러면 그냥 가격에 초점 맞추십시오. 그래서 지금 이 순간 2023년도만 빼고 내년도에 잔머리 굴려봐야 내년도는 안 통해. 내년도는 오로지 가격밖에 없습니다. 식품이라고 치고 농산업이라고. 다시 한번 보여드려요. 이게 내년도 핵심 전략입니다. 돈 쓰지 마세요. 비용 구조 싼 데 없애세요. 판 벌리지 마시고 잘하는 거에 몰입하십시오. 말이에요. 그리고 제발 조직적으로 움직이고 value chain을 움직이십시오. 말이죠. 수출 맞습니다. 수출해야 돈 들어요. 그럼 지금 환율도 올라가면 원 하나로 바꾸면 돈 더블로 벌어요. 더블로. 그래서 우리나라에 지금 내수는 침체되기 때문에 수출지향적으로 판도 좀 시야도 벌려주시면서 돈 많이 법시다. 고맙습니다.
네.